이천십육 년 좋은 상조의 파격 제안. 더 맛있는 김치로 만들어주는 유산균이 더 많은 최신형 엘지 디오스 김치 톡톡을 동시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찬스. 엘지 대형 가전은 물론 값비싼 안마 의자까지 이젠 한 번에 가져가세요.
늘 혁신적인 서비스로 보답했던 좋은 상조가 또 한 번 놀라운 혜택을 준비했습니다.
세상에 없던 의류 관리기 엘지 트롬 스타일러까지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획기적 찬스. 초고화질 울트라 티비, 디오스 냉장고, 세탁기, 그램 노트북, 에어컨, 엘지 스타일러, 유산균이 더 많은 엘지 김치 톡톡을 동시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찬스. 전 제품 무료 배송, 기본 설치비 무료, 고객 부담금은 영 원. 가전제품만 선택 또 있습니다. 머리부터 발끝까지 입체적으로 감싸는 프리미엄 안마 기능을 탑재한 고급 안마의자도 가전제품 대신 선택 가능합니다. 두 가지를 모두 누리면서 한 부자 이만 구천구백 원. 상조 계약 및 할부 약정이 동시에 이루어집니다. 더욱 놀라운 소식! 만기 해지 시 내신 돈 백 퍼센트 전액 환급. 받아서 사용하던 가전제품도 반납 없이 내 집에 그대로.
믿을 수 있는 기업, 좋은 상조에서 상조도 가입하고 꼭 필요했던 가전제품도 장만하실 수 있는 기회를 한 번에 드립니다.
상조 서비스는 상조 서비스대로 다 누리고 더 맛있는 김치로 만들어주는 유산균이 더 많은 최신형 엘지 디오스 김치 톡톡을 동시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찬스.
이 세상 가장 좋은 친구는 부모입니다. 아름다운 문화를 만드는 기업, 좋은 상조.